안녕하세요. 삼성증권 글로벌 주식팀에서 패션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이문혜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숙명의 라이벌 나이키와 아디다스를 비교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와 같은 나이키, 아디다스 양강 체제는 아디다스가 리복을 인수한 이후인 이천 년대에 들어서 정립되었습니다. 최근까지 그 어떤 브랜드도 이 두 업체의 아성을 뛰어넘을 수 없게 되었는데요. 최근 스포츠웨어 시장의 성장 국면에서 특징적인 것은 이런 글로벌 top player인 나이키, 아디다스의 글로벌 시장 지배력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요 시장에서 나이키와 아디다스의 시장 점유율을 보면 미국은 나이키, 아디다스 합산 시장 점유율이 이천십 년 이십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이십사 퍼센트로 상승하였으며 중국 역시 이천십 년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삼십구 퍼센트로 과점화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유럽과 일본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관찰되는 모습입니다. 이 두 업체는 각자의 방법으로 과거부터 스포츠 브랜드 경쟁력을 구축했는데요. 그 방법은 조금 달랐습니다. 나이키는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후발주자인 리복의 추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리복의 돌풍에도 다시 북미 시장을 석권할 수 있었던 대표적인 동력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엔비에이 농구선수 마이클 조던과의 스폰서 계약을 꼽을 수 있습니다. 마이클 조던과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인 에어포스원은 스포츠 브랜드 스타 마케팅의 대명사로 불리며 현재까지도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에 일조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아디다스 역시 천구백팔십 년대 경영위기를 맞으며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요. 경영위기를 타개하고 글로벌 이 위로 도약하게 해준 동력은 콜라보레이션의 영향이 컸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의 힙합 그룹 런 디엠씨와 협업하며 마이 아디다스라는 제목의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아디다스와 힙합 문화 간의 콜라보레이션은 기존 퍼포먼스 스포츠웨어 중심에 국한된 아디다스의 이미지를 변화시켰습니다. 아디다스는 지금도 특유의 삼성 불꽃 모양을 바탕으로 한 오리지널스 라인을 스트릿 패션 브랜드의 이미지로 변화시켜 브랜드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최근 오, 육 년간의 두 업체의 경쟁 구도 역시 흥미롭습니다. 스포츠 패션, 애슬레저 같은 패션 관점에서의 스포츠웨어를 소비하는 트렌드 열풍이 지난 몇 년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스트리트 스포츠 패션 이미지를 축적해온 아디다스의 오리지널스 라인과 이천십이 년에 새롭게 출시된 부스트 제품 등 메인 제품이 트렌드에 부응하며 연달아 흥행하며 시장을 선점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주가 역시 이천십오 년부터 삼, 사 년간 아디다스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죠. 더불어 스포츠웨어 업체들의 핵심 시장인 중국에서 부스트 시리즈 흥행과 중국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아디다스 제품 선호도가 높아지며 나이키 수준의 브랜드 입지를 갖춰 비슷한 시장 점유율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올해부터는 다시 나이키의 상대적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삼월 시장 급락 이후 나이키의 주가는 전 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으나 아디다스는 아직 직전 고점에도 다다르지 못한 모습입니다.
당분간 이와 같은 나이키의 상대적 강세는 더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팬데믹 장기화 국면에서 업종 내 이 등보다는 일 등 중심으로의 투자자들의 압축된 관심이 나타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소비재 업종 자체가 팬데믹 국면에서 상대적 피해 업종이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 국면에서는 좀 더 일 등 기업으로의 집중이 타당합니다. 또한 아디다스의 흥행 제품 공백이 지속되는 가운데 나이키의 신제품과 조던 라인업 흥행이 일부 분기 호실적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아디다스가 우위를 보이던 중국 시장에서도 나이키의 반격이 관찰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중국 매출 성장률 격차가 역전되는 모습입니다. 나이키 역시 코로나십구 사태 직전까지 중국 시장 내 강한 두 자릿수 성장세가 관찰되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촉발한 홈트레이닝 수요 급증에 대한 기회, 디지털 채널 부각 측면에서도 나이키의 행보가 두드러지는 상황입니다. 팬데믹 이후 소비자의 소비 행태 변화에 대비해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주문 후 픽업 형태의 소규모 매장 형태로 바꾸는 등 관련 투자를 높이겠다고 발표했으며 앞으로 디지털 채널 매출 비중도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라는 언급을 이어갔습니다. 팬데믹 장기화가 스포츠웨어 업종의 주가를 무겁게 하는 요인임을 부정할 순 없으나 중장기 관점에서 스포츠웨어 업종 성장에 대한 믿음은 견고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비 회복 국면에서 이러한 중장기 포인트가 다시 부각되겠죠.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말씀드린 글로벌 탑 브랜드의 관심은 유효할 것으로 판단합니다.